오늘은 수정방 이야기를 좀 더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백주 마니아들 중에서 어느 술을 제일 좋아하느냐 인기 투표를 한다면은 무조건 탑 파이브 안에 들어갈 술이 바로 수정방이죠. 그만큼 우리나라 빼갈 마니아들한테 사랑을 받고 또 대중들한테도 널리 알려진 술이 바로 수정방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작년도 영업실적을 바탕으로 한 전국 백주기업 베스트 이십을 소개드렸습니다. 그 중에 스무 번째에 수정방이 올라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걸 보고 야, 수정방이 왜 그렇게 뒤에 있느냐 라고 하는데 사실 이십 등이라는 것은 아주 우수한 성적입니다. 물론 수정방 측으로서는 만족할 만한 결과는 아니죠. 그 전에 십오 위, 십삼 위도 한 적이 있었으니까. 지난해 수정방의 영업수익이 총 오십이억 위안이었습니다. 우리 돈 일조 사백억에 해당이 됩니다. 이 수정방이 외국 자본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다 그랬죠. 영국 런던에 본사를 두고 있는 글로벌 기업 디아지오, 실질적 주인입니다. 우리한테는 조니워커, 딤플, 윈저 이런 위스키를 통해서 너무나 잘 알려진 술회사가 바로 디아지오입니다. 이 디아지오가 이천십삼 년 주식 오십일 퍼센트를 획득하면서 실질적인 지배자가 됐다. 이런 이야기도 지난번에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했듯이 수정방 측으로서는 지난해 영업실적이 전혀 만족스럽지 않다 그랬습니다. 이십 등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사실 수정방 측에서는 상당한 불안감을 갖고 있습니다. 왜? 마음 같아서는 십 대 기업에 올라가고 싶은데 시간이 흘러도 그런 기미가 안 보인다는 겁니다. 여기에는 제가 언급드렸듯이 중국인들의 배타주의, 민족주의 이런 것들이 크게 영향 끼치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갖고 있는 그 희한한 마인드 중에 하나가 중국 넘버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 것에 대해서 무조건적인 배타심 이런 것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수정방이 외국 자본에 의지한다라는 걸 알고는 그 다음부터 수정방에 대한 불매 경향이 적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적잖은 타격을 입고 또 불안감을 느낀 수정방 회사에서는 어떻게 하면은 외국 자본, 특히 디아지오라고 하는 이 냄새를 덜 풍길까를 아주 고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외 자본을 차입했지만은 절대로 우리 회사는 외국 것이 아니다, 중국인 것이다 라는 것을 아, 애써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정방 그룹의 회장부터 부회장, 뭐 감사까지 모두 중국인입니다. 영국 사람이 전면에 나선 경우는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 전체 이사가 열 명이 있습니다. 회장, 부회장도 다 이사들이에요. 그 열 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 봤더니 중국인이 다섯 명, 영국인이 다섯 명, 이렇게 오 대 오로 균형을 잡아놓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겉으로는 다 중국인 것이다 라는 걸 내보이고 실질적인 의사결정에서는 오십 퍼센트 지분을 디아지오가 그대로 갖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수정방 회사가 광고 전략으로 내세웠던 것이 우리 수정방 술을 런던에, 베를린에, 파리에 식탁 위에 올리겠다, 이런 걸 전면에 내세우고 했는데 언제부턴가 이 말 다 사라졌습니다. 글로벌이란 말도 어, 거의 쓰질 않고 있습니다. 혹여나 중국인들의 자존심을 건드릴까 봐 그렇게 조심하는 것 같습니다. 수정방이 세상에 나타난 것은 서기 이천 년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수정방의 역사는 올해로 꼭 이십오 년이죠. 이십오 년의 짧은 역사에 이만큼, 특히 우리나라, 일본 같은 데서 이 이름이 이렇게 널리 알려진 경우 그만큼 이 수정방은 해외에서 인기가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듯 합니다. 지금 사실 런던에서도 지금 이 수정방이 팔리고 있어요. 이천십이 년부터 런던 시판인데 특히 그 중에서 수정방 정태, 요것이 런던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중국 돈 천 위안에 팔리고 있다고 하니까 런던 가격이나 중국 국내 가격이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 우리 돈 이십만 원의 고가 술입니다. 제가 오늘 들고 나온 술은 수정방 술 중에서도 작은 병 백 밀리리터짜리입니다. 이름이 수정연이라고 되어 있어요. 잔치연자를 쓰고 있습니다. 오십이 도. 어. 제가 이걸 중국 현지에서 삼십이 위안에 샀습니다. 우리 돈 육천 원 꼴입니다. 산술이 아니죠. 음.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백 밀리리터 술들 수정방을 보신 분들 다 기억에 남는 것, 특이한 점 병이 요 밑에가 오목하게 속으로 들어갔다라는 점요. 그리고 요 오목한 둘레에 여섯 면으로 나뉘어져 갖고 그림이 그려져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그것이 이렇게 들고 위에서 봐도 안에 보입니다. 요 오목하게 파인 자리는 그 수정방이라는 말이 어디서 나왔느냐 하면은 방은 거리, 동네란 뜻입니다. 수정, 우물이 있던 동네가 수정방입니다. 청두 시내에 있어요. 그 옛날 우물의 모습을 이렇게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여섯 개의 그림은 어, 청두 수정방에 있는 그 사천성의 제일 큰 도시 청두에 있는 명성지들, 어, 뭐 제갈량의 무후사라든가 두보의 두보초당 같은 그런 것들이 그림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정방에서는 우리 술은 주중유화요 화중유주라 이런 말을 쓰죠. 우리 술은 그림 속에 술이 있고 술 속에 그림이 있다. 뭐 이런 좋은 말을 다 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수정방 분죽입니다. 저는 이걸 뭐 그냥 중간잔이라고 하자 그랬죠. 그 오백 밀리리터짜리 큰 병을 술을 여기다가 따라 가지고, 어, 그래서 작은 잔에 나눠주는 그 분죽입니다. 수정방 전용 다, 아, 토기처럼 생겼어요. 잔도 일부러 수정방 전용 잔입니다. 요 육각형으로 돼가 있는 아까 술병 그 바닥하고 같은 꼴이죠. 그리고 요 잔도 그림이 그려져 있고 토기 형태입니다. 왜 토기 형태냐? 수정방 고대 양주 유적지 발굴 그 이야기 때문에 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먼저 한잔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마셨던 수정방보다 더 독한 느낌을 줘요.
작은 병이라서 그러나 싼 술이라서 그러나 가격 차이가 있겠죠. 아까 요 백 밀리리터가 삼십 원이라고 했으니까 수정방 중에서도 가장 제일 아래에 있는 술이 되겠습니다. 돈의 가격 차이에 따라서 다 맛의 등위가 정해지는 이런 것. 예. 요 작은 병술은 제가 느낌이 훨씬 강렬합니다. 자극감이 크네요. 팍 쏘는 듯한, 쿡 찌르는 듯한 그런 자극감이 있습니다. 음. 이제야 비로소 단내가 풍기고 편안해지네요. 작은 병술 오늘 처음 마셔봤는데 수정방도 이렇게 차이가 있구나, 이걸 느끼게 됩니다. 수정방 유지 발견 이야기를 했죠. 수정방도 원래 전신이 있었다. 그런데 수정방의 술의 역사는 서기 이천 년부터 카운트하고 있습니다. 전에 있었던 술회사가 바로 전흥대곡입니다. 과거에 쓰촨 명주였죠. 전까지 다섯 번 있었던 국가 주도의 전국 주류 품평대회에서 한 번이라도 금장을 받으면은 병이나 포장곽에 중국 명주를 표기할 수 있게끔 했던 그 시상제도, 그 다섯 번 대회에서 전흥대곡이 세 차례나 금장을 받아서 일찌감치 중국 명주의 반열에 올랐던 술입니다. 그게 전흥대곡이에요. 천구백구십팔 년도였습니다. 이 전흥대곡 술회사가 생산 라인을 확장하기 위해서 공사를 벌였는데 거기 땅 밑에서 어마어마한 고대 유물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게 천구백구십구 년 중국 정부가 공표했듯이 중국 고고학 십 대 대발견 중에 하나로 꼽혔고, 그 발견에서 이 수정방 유지가 육백 년의 역사를 가진다. 즉 맨 아래 문화지청에서는 원나라 말기 때 유물이 나오고, 그 다음 명나라, 청나라 이런 차례대로 술 빚는 모든 도구, 시설들의 유물들이 출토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수정방 고대 양조 유지는 국가 중점 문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우리식의 국보입니다. 이 유지 발견으로 알아낸 것은 결국 이시진이가 본초 강목에서 말했듯이 빼갈이라는 것, 즉 백주라고 하는 것은 원말 명초에 처음 나타났다. 외부에서 들어왔다 이 뜻입니다. 전통적으로 이어져 오던 술이 아니고, 그건 뭐 지난번에 이야기했죠. 중동에서 시작된 증류주가 몽고로 갔다가 몽고에서 중국으로 들어오는 그 흔적들입니다. 아무튼 이 술회사에서는 그 대발견, 대발굴이 있은 뒤에 회사 이름까지 수정방으로 바꾸고 술의 주력 상품 이름도 수정방으로 고쳐버립니다. 그때부터 내세운 것이 고가 고급주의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전흥대곡이라는 술은 계속 나왔는데요. 아까 말했듯이 이천십삼 년 디아지오가 이 술회사에 들어와서 영향력을 갖기 시작하면서부터 기존의 전흥대곡하고 알력이 생기고 끝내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전흥대곡은 청두의 다른 곳에서 다른 생산 기지를 갖고 전흥대곡이라는 술을 그대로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수정방하고는 오히려 적대적인 관계입니다. 예전 수정방이 갖고 있던 모든 역사까지 전흥대곡이 그대로 옮겨갔습니다. 그래서 수정방에서는 중국 공산정부 수립 이후의 역사부터 챙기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면서 전에 않던 새로운 뭐를 자꾸 내보이려고 합니다. 기존의 글로벌 백주 수정방, 거기서 내세웠던 것이 바로 문화, 문명, 문물 이런 캐치프레이즈였는데 이제 그것도 다 지워버렸어요. 오히려 중국 역사, 청두 풍물 이것을 더 강조하면서 내국인 시장에 더 가까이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내세우는 것 중에 하나가 전에 않던 수정방의 수정, 우물을 또 전면에 내세우고 있어요. 즉 인류의 삶의 시작은 우물 곁에서부터다. 수정방 거리에서 거기도 옛날 우물이 있었다 그랬죠. 수정이라고. 아까 제가 런던에서 팔리는 술이 정태 수정방이라고 했는데 이 태자는 대로도 읽을 수 있죠. 아마 여기서는 수정방에서 할 때 오는 대라고 읽어야 되겠습니다. 정대, 즉 우물이 있던 자리 오목하게 올린 곳, 그걸 정대. 그래서 정대 수정방이라고 해야 될 듯한데 이 우물과 술을 통일시하는 그런 이미지 작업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수정방 회사 소개에 의하면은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우물은 절강성 여도하 고문화유지에서 찾아낸 우물이라 그럽니다. 지금부터 오천칠백 년 전의 우물이라고 하네요. 중국에서도 가장 오래된 우물이다. 이런 것을 수정방 회사에서 내세우고 있어요. 자기의 술 이름하고 이미지의 통일시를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그 고대 유지 발견해서 이 수정방 회사 기술자들이 아주 특별한 종균을 발견했답니다. 저도 이걸 최근에 접한 소식입니다. 이전에 수정방 자료에서는 없던 이야기였어요. 그 종균, 그 균도 육백 년을 이어져 왔다란 말은 직접 표현은 없습니다만은 아주 옛날부터 번식해오던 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술자들이 그걸 따로 채취를 해가지고 새로 번식을 시키면서 그것을 자기 수정방 술을 만드는 데다가 이용을 하고 있다. 이걸 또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접하기로는 수정방이 우물, 그 다음에 이 미생물 두 가지입니다. 이 미생물 균을 수정방 회사에서는 수정방 일 호 균이라고 명명을 했어요. 수정방 일 호 균, 아무튼 술에 좋은 균인 모양입니다. 그런 걸로 해서 우리 술은 특별하게 만들고 있다. 이걸 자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정방 술이 다른 술하고 양조법에서 좀 다른 것 중에 하나의 가장 큰 특색은요, 여타의 농향술들이 주 원료가 수수고 나머지 곡식들은 보조 원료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수정방에서는 주 원료가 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조 재료로서 수수를 보태고 있다. 이것도 수정방 술의 가장 큰 특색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게 해서 술맛이 어떻게 여타의 술과 달라지는지 그것까지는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전까지 노주노교에서 자기네의 그 보물 있죠. 국교라고 하는, 꾸어자라고 하는 그 발효 구덩이가 천오백칠십삼 년에 조성된 거다. 그래서 사백오십 년의 역사로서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발효 구덩이다라고 자랑해 왔다가 이 수정방의 유지가 발견되면서 수정방이 우리는 육백 년이다라고 소리를 칩니다. 그 후 삼 년 후에 강서성에서 이도주 양조 유지를 발견하면서 팔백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죠. 그래서 중국에서 이 양조장 누구네 것이 더 오래됐는가, 이 싸움들도 아주 볼만합니다. 중국인들 의식 속에는 오래된 발효 구덩이일수록 더 특별한 술이 생산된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다툼도 벌어지곤 합니다. 아무튼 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특히 수정방을 좋아할까 생각인데, 첫째, 술이 부드러워요. 더 고상한 표현으로 하자면 단아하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우아하고 단정하고 단아합니다. 그리고 농향은 농향인데 강렬하지 않고 짙지 아니하고 순하게 가라앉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연의 향도 길지 않습니다. 일찍 끝나면서 깔끔하게 마무리 지어주는 그런 것들이 처음 백아를 접하는 사람들한테도 크게 호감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수정방 가격이 일반적으로 수정방의 맨 아래급에 있는 술, 수정방 진양 팔 호 같은 경우 삼백오십구 위안, 우리 돈 칠만 원 선이고요. 수정, 수정방이라는 게 있습니다. 팔백 원대입니다. 우리 돈 십육만 원이고, 가장 비싼 것이 청취, 푸른 빛이라는 뜻의 청취입니다. 그것이 중국에서 천구백 위안 이상이니까 우리 돈 한 사십만 원 선, 엄청 비싼 술입니다. 수정방, 특히 그 농향형 대형 백주 회사들이 모여 있으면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사천 땅, 그 한복판 청두에 있는 수정방이 주위에 오량액, 노주노교, 금남춘 등과 어떻게 경쟁을 하면서 나아갈지, 그걸 또 한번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